못했습니다. 남편은 군대에서 대위로 전역한 남자입니다. 3사관학교를 나와서 군 생활을 30 초반까지 했던 남자다 보니 행동이나 말하는 모든 것에 군대의 영향이 강했다고 할까요? 참군인이 있다면 이런 남자인가 싶은 남자였어요. 전역 후 진로 고민을 하며 영어학원에서 만났던 남자친구가 바로 현재의 남편입니다. 장기간의 군생활 근무를 해서 더욱 높은 직급인 대령이라는 직급을 달고 싶었었다고 하며 씁쓸해했지만 생각보다 잘 안 되었나 보더군요. 그래도 다행히 남편은 군 생활을 하는 동안 시아버지가 오래전에 사두었던 집값이 몇 배나 올라서 아파트를 판 돈으로 서민 기준으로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던지라 시댁에서 남편 앞으로 가게도 하나 해주셨습니다. 저희 집은 남편 집과 비교하면 경제적으로는 차이가 꽤 납니다. 저희 집안은 남편 집안에 반해서 운이 없어서인지 집에 모아둔 돈도 거의 없으시고 아버지가 젊으실 적에 사기를 당하셔서 참 힘들게 살아왔었어요. 저 밑으로는 여동생이 하나 더 있고 저는 그냥 성적 중간 정도의 대학을 졸업하여 중소기업에 취직하여 생활하고 있었죠. 남편은 전역을 하자마자 초기에는 진로로 고민을 하고 있다가 시아버지가 도움을 주신다고 하셔서 남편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기 시작하였고 1년의 공부 끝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획득하고 시아버지께서 남편에게 부동산을 하나 차려주셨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부동산을 오픈하던 날 저를 불러서 프로포즈를 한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었죠. 저는 당시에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월급은 많지는 않았지만 대기업 계열사다 보니 경력을 계속 쌓다 보면 가끔 가뭄에 콩나듯 대기업 본사로 이직할 기회가 있었기에 영어학원을 나가면서 했던 게 지금의 남편과의 인연으로 이어졌었네요. 저는 그렇게 남편과 결혼하던 터라 없지 않아 시모에 터뜨려 있었습니다. 첫 인사 때부터 뭐가 그리 맘에 안 드시는지 우리 아들이 어떤 아들인데를 계속 남발하던 시모. 솔직히 까고 말하면 남편이 그리 잘난 아들도 아닌데 진짜 잘났으면 육사 나와서 장군 코스를 밟고 있었어야지 무슨 말만 들으면 대통령 같은 아들을 제가 홀려서 결혼하는 것처럼 저를 무시하더군요. 남편과 시아버지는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께 한 소리를 하며 그만하라고 며느리한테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냐고 해도 입만 삐죽이며 있다가 두 사람이 자리에 없을 때 다 싶은지 저를 아주 쥐잡듯이 잡아대던 게 시모였습니다. 시아버지는 대기업 부장까지 다니셨고 중소기업에 1년가량 다니시다가 집값 등으로 큰 돈을 벌어서 그 돈으로 상가랑 원룸을 사서 매달 월세를 받으면서 사시고 계셨습니다. 말 그대로 하늘 아래 건물 주셨죠. 그래도 허투루 돈 안 쓰려고 하시고 일은 안 하시지만 매일 같이 아침 저녁으로 그 연세에도 자전거를 타고 하루에도 5시간 이상씩 돌아다니시며 운동과 헬스클럽을 다니시거나 집에서 영화 보거나 가끔씩 등산 가시기만 하는 정말 멋진 노년을 보내시는 분이셨습니다.
시아버지는 화가 나면 무서우신 편이었지만 평상시에는 합리적으로 생각하려고 하셨고 시어머니랑 부하가 있을 때마다 저를 감싸주시던 분이셨죠. 어떨 땐 진짜 남편이 시아버지를 닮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결혼하고 나서는 저희들이 모은 돈이랑 친정이랑 시댁에서 도와준 돈으로 조그마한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 전세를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시댁에서 도와준 돈이 대부분이라 보니 신혼집이 시댁이랑 차로 20분 거리긴 했었어요. 근데 진짜 결혼하자마자 저희 집에 식구가 하나 늘었습니다. 바로 시어머니였어요. 정말 틈만 나면 찾아오고 저희 집에 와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래도 결혼 초기 때는 저도 회사 생활을 하던 터라 시어머니를 보는 시간이 퇴근 후였거든요. 그땐 뭐 남편도 같이 퇴근하던지라 남편이 짜증까지 내며 시어머니를 쫓아낼 때도 있었고 시어머니가 말도 안 되는 소리하면 남편이 말리거나 보호하기도 했었는데 문제는 제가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자 저희 집에 매일 같이 찾아오는 시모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로 탈모까지 오게 되었어요. 그땐 남편도 부동산 나가서 일해야 되는 시간이라 시모가 와서 폐악질 부리는 걸 막아주지는 못했죠. 그게 하루 이틀이지 세 달 정도 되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니 그만 좀 하시라고 저 정말 너무 스트레스 쌓여서 지금 탈모까지 걸렸다고 소리 지르니깐 어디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의아를 없이 소리를 지르냐며 오히려 역으로 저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걸 뒤늦게 알게 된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소리질러대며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쫓아버리고 시아버지에게도 말해서 시아버지가 시모한테 난리를 치셨나 보더군요. 그리고 시아버지가 저를 찾아와서는 제 손을 어름만지면서 미안하다고 그저 시어미랑 며느리랑 친해지길 바라며 방치했던 게 이런 최악의 결과로 이어진 것 같다면 재차 사과하시며 생활비로 보태주라고 2천만 원이나 위로금으로 주고 가셨습니다. 솔직히 시아버지께는 받은 게 너무 많고 항상 배려심도 많으시고 여유도 많으셨던지라 어떻게 저런 남자가 시모 같은 여자를 만난 거지라는 의문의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는 시모가 저희 집에 나타나는 일은 일절 없었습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시모는 그날부터 사교 모임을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시아버지가 두 손도 발 다 들고 저희 집에 안 오는 조건으로 뭐하든지 신경 안 쓸 테니깐 이 돈으로 문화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고 하라며 생활비 빵빵한 신용카드를 줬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시모는 저희 집에는 오지를 않았지만 정말 철없이 매일같이 정신없이 논다고 하더군요. 남편 잘 만나 그런 시모 같은 여자한테 누릴 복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할 무렵 제 남편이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랑 통화를 하는지 제가 오면 전화를 다급히 끊고 지금 어디냐고 하면 지금 손님 와서 바쁘다며 평소 없던 과민 반응 보이며 성질을 내는 모습까지 저는 점점 그런 남편의 모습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전에는 이런 모습을 전혀 보여준 적이 없었는데 다른 건 둘째 치고 대체 누구랑 저렇게 자주 통화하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때부터 남편은 계속 손님 핑계를 대며 부동산 일이 늦게 마쳤다며 밤늦게까지 안 들어올 때도 있었고 전화도 잘 안 받고 전화 받으면 사무실이라고 하는데 전화 소리는 바깥에 운전하는 바람 소리가 들리고 제가 의심을 안 할래도 안 할 수가 없게 행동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남편의 출근을 도우려고 아침밥을 차리고 밥을 먹던 도중 남편 폰에 카톡하며 알림음이 울리자 남편이 먹던 밥을 놔두고 지금 손님이 와서 기다린다며 급히 나가 봐야 된다고 먹던 밥도 도중에 멈춰버리고 남기고 그냥 급히 나가더군요. 그래서 저도 설마 설마 하며 남편 차를 뒤따라 다급하게 아이를 안고 택시를 타고 따라갔습니다. 남편은 시내를 벗어나 조금 더 차를 타고 나가더니 어느 숙박업소로 들어가더군요. 그리고 내리자마자 다급하게 숙박업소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뭐지 대체 무슨 일이지 설마 설마 했는데 바람을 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자 택시 안에서 저는 절로 서러움에 북받쳐 눈물이 났고 아이를 끌어안고 펑펑 우는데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이 한 여자의 손목을 거칠게 끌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 여자가 상간녀인가 아니 근데 왜 저렇게 대하지 왜 벌써 나온 거지라고 의아해하며 쳐다보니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그 여자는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운 게 아니라 바람을 피우는 시어머니를 추적해서 잡으러 온 것이었죠. 저는 순간 엄청난 안도감에 다리가 확 풀릴 정도였고 바로 저는 택시에서 내려서 남편을 부르자 남편이 깜짝 놀라며 대체 여기 어떻게 온 거냐고 하기에 그동안 남편의 이상한 행동들 때문에 바람난 줄 알았다니깐 집안일이라 저한테 어떻게 자기 엄마가 바람핀다는 걸 말하겠냐고 몰래 처리하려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다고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찰까지 왔습니다. 바로 남편이 숙박업소 안에서 시모의 상간남과 엎치락뒤치락해서 경찰을 부른 거였더라고요. 경찰서에 가서 자초지종 이야기를 들어보니 시모가 바람피는 것을 남편이 길을 가다가 우연히 목격하여 그 자리에서 둘을 붙잡았고 둘은 두 번 다시 만나지 않을 테니깐 딱 한 번만 눈 감고 넘어가 달라고 말했답니다. 그때부터 남편은 계속 신경이 쓰여서 시어머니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는데 역시 그 이후로 시어머니의 바람은 계속되었다고 하네요. 시아버지가 준 카드로 현금 뽑아서 숙박업소를 드나들며 상간남과 여기저기 놀러다니고 그 돈으로 그 상간남한테 선물도 사주고 했다고 합니다. 결국 사람까지 붙여서 시모랑 상간남을 추적하게 했고 증거 현장을 잡자마자 바로 달려가서 상간남과 난리를 쳤고 시모는 그렇게 끌고 나온 거라네요.
경찰서에 남편이 있다는 소식에 시아버지는 한 걸음에 달려오셨고 자초지종을 알게 되자 시아버지는 시모를 그 자리에서 욕을 하고는 이혼 준비 단단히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시모랑 이혼한 시아버지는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셨는지 요즘 진짜 행복하게 사십니다. 상가랑 원룸 주인이 혼자라고 하니까 주변의 여자가 들끓는지 연애도 하시고 새로 사귄 애인분과 강원도니 바닷가니 하면서 행복하게 사시더군요. 결국 시모는 자기 복을 지가 걷어찬 바보가 되었습니다. 진짜 이혼하기 전에도 남편이랑 저 찾아와서 어찌나 시아버지한테 자기 좀 용서해달라고 설득 좀 해봐달라고 하던지 막대하던 저한테조차도 시아버지는 너를 많이 좋아하니 이 말은 잘 들을 거라며 부탁하던 시모 모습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하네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